복지학회 회장님이신 신재욱 회장님께서 개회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학회 이사님 또 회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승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먼저 오늘 신년교례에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심의보 원로회장님, 오늘 그 새벽에 청주에서 이제 올라오셔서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몸도 불편하신데 또 우리 인갑빈 고문님께서도 이렇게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여러 내외 기빈 여러분을 이렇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2024년이 저물고 이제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매우 큰 사건과 사고로 우리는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지난달 29일에는 항공기 참사로 인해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희생자와 그 유가족분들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새 아침을 시작하면서 올 한 해는 희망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2025년 새해 새 아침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신년교례를 개최하게 됨을 매우 기쁘고 뜻있게 생각합니다. 특히 멀리서 오신 우리 심의보 원로 회장님, 또 몸도 불편하신데 인갑빈 고문님, 그다음에 오늘 우리 학회 발전을 위해서 축시를 해주기 위해서 몸도 불편하신데 얼마 전에 그 무릎 그 관절 수술을 하셨어요. 그런데 택시 타고 이 추운 날씨에 오셨습니다. 우리 그 유선숙 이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 학회가 자랑스러운 우리 그 김순영 색동회 이 명예이사님입니다. 우리나라 그 13대 색동회 그 회장님을 역임하시고 지금 명예이사님으로 계십니다. 이 그 색동회는 초대 회장이 여러분 잘 아시는 어린이날을 제정하고 공포하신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초대 회장님이시고 우리 김신여 이사님께서 13대 회장직을 역임하셨습니다. 4년간 역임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아주 뜻깊은 신년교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회 여러 이사님들, 특히 신년교례를 위해 오늘 새벽 일찍 청주에서 출발한 우리 신희보 원로회장님, 고경희 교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서 총무위원회 문현수 위원장님과 그다음에 김지선 부위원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학회 사무국 식구들에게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2025년 을사년 이 푸른 뱀의 해는 우리가 뱀이라고 하면은 뭐 징그럽고 무섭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이 뱀도 그 이면에 보면은 우리가 배울 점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뱀이 서양에서는 또 이 인도 이쪽에서는 새로운 시작, 또 지혜로운 변혁, 성장과 발전의 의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자꾸 붙여가지고 우리가 그 발전할 수 있는 것을 찾아야 되지 부정적으로 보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푸른 뱀의 좋은 점을 본받아서 우리 학회는 이 2025년 이 키워드를 새로운 도전이라는 키워드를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도전을 실행하기 위해서 올해 학회 5대 비전과 18개 세부 추진 과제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5대 비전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교육 공동체 구축, 활기찬 학회, 현장 전문가 양성, 유보통합 안착, 메이저 학회 진출, 여기에 따른 18개 세부 추진 과제를 학회를 운영하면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잠시 후 2025년 학회 신년 구상에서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이 국내 정세도 불안하고 또 대내외적인 환경 또한 그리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학회는 이러한 학회의 5대 비전으로 혁신의 고삐를 늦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는 현재가 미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비전이 현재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30여 년 전 확고한 비전이 있었기에 오늘의 한국유아교육보육복지학회가 건재하는 것입니다. 달리는 말은 말굽을 멈추지 않는다는 마부정재의 각오로 우리 학회와 더불어 한국 최고의 메이저 학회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메이저 학회를 구축하는 과정에 수많은 난관과 도전 과제가 물론 있겠지만 우리 함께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은다면 반드시 그러한 도전을 극복하고 우리 학회의 미래 비전을 창출할 것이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학회 회원 이사님 여러분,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학계에 대한 끊임없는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 늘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더욱 보람찬 새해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2025년 을사년 한 해 동안 학계 회원 여러분 모두와 여러분의 가정에 무궁한 평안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